밍아, 안녕하세요. 민게임입니다. 오늘은요, 이번에 여러가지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제가 오늘 해볼 거는 마을로 가서 숨겨진 장소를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되게 여러 군데가 있다고 하는데 제가 어디 있는지는 아예 모르거든요. 그래서 직접 마을로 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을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자, 일단은 마을로 도착을 했고 오늘도 여전히 사람들이 많네요. 음... 사람들이 알아보기 전에 빠르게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바로 도, 동굴 하나 찾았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뭐가 있을지. 어잉? 이게 뭐지? 오, 오, 뭐야, 이거 움직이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되게 버-, 이보세요. 움직여요. 자기가 마음대로. 뭔가 테이블 같이 생겼는데 이 동굴에 낑겨 있는 느낌인걸? 어, 신기하다. 이런 공간이 있네요. 첫 번째 발견한 공간은 이런 테이블 공간이고요. 다시 나가서 다른 곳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찬찬히 다 살펴봐야 돼. 숨겨진 공간이 되게 많다고 하거든요. 숨겨진 공간도 많고 뭐 아이템들도 있다고 하니까 여기는 성 위에 있는 공간이고요. 어, 저기 뭔가 있다. 오, 여기에 운석이 떨어져 있어요. 이 마을이 만들어지면서 떨어진 운석인가? 자, 운석도 발견을 했고요. 성 주변에는 뭐가 없나? 여기는 제가 방금 발견한 공간이고요. 사람들이 낚시하고 있는 공간인데, 아니 물속에서 낚시를? 저는 앞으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많은 분들이 제보는 해주신 분들이 있는데 제가 기억을 못하, 못해요. 여긴 뭐야? 아무것도 아니고. 어, 여기는 어, 공간이 하나 있어요. 와우. 와우. 여기는 꼭 이제 여기 밖에서 이 운석이 이렇게 쑥 들어와 가지고 벽에 박힌 느낌인데요. <gasps> 아니, 엑스칼리버에 당근이 꽂혀있네. 누가 엑스칼리버에 당근을 꽂아놨지? 전설의 검 엑스칼리버에다가 당근이 꽂혀있네. 내가 먹어야겠다. 호잇. 좋습니다. 비밀 공간 엑스칼리버도 찾았고요. 또 여기는 뭐가 없나? 여기는 뭐지? 어, 그냥 통과되는 공간이고요. 숨겨진 곳을 다 찾아보고 싶다.
와, 위에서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밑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자, 계속해서 또 다른 공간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여기는 막혀있네. 과연 또 비밀의 공간이 어디에 있을지. 이거는 아까 찾았던 운석이고, 저기도 운석이 하나 있네요. 보니까 마을 곳곳에 운석이 떨어진 것 같아요. 여기는 어? 동굴 발견! 와, 여기 뭐지? 헉! 여기는 얼음이 끼어 있는데요, 동굴에? 어, 와우! 와우! 비밀 공간을 또 찾았어요. 여기는 얼음. 얼음이 가득 찬 공간이거든요. 헉, 신기하다. 대박인데? 뭔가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면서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거든요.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다른 곳은 없나? 아, 뭐야. 난 또 엔피씨인 줄 알았는데 사람이었네. 다음 공간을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도 터널이 고-, 하나 있는데요. 오, 여긴 뭐지? 길 따라 쭉 이동을 해보면요. 나가는 길인가? 띠용. 여기는 그냥 통로네요, 통로. 건물에 올라가고 싶다. 올라갈 수 있어! 허이? 엥? 뭐야 이거? 베이비? 베이비? 안녕 베이비야. 너는 뭐 사람이야 뭐야 이거? 얘는 사람이야 뭐야? 숨어 있는데? 더 있는지 찾아봐야겠다. 목장에는 뭐가 없으려나? 뭐가 없군요. 저기만 숨겨져 있는 건가? 왜 베이비가 저기 지붕에 누워 있을까요? 알 수가 없네. 허잇! 어? 얘는 또 뭐야? 두 번째 베이, 베이비야 뭐야 이거? 왜 이래? 머리가 없어 이건. 아니 이런 걸 숨겨놓는단 말이야. 헛. 지붕 위로 올라가고 싶어. 좋아요. 아니 숨겨진 장소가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요. 내가 못 찾은 게 더 있지 않을까? 바닷속에는 뭐가 없을까요? 바다에는 뭐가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 말고는 뭐 더 있나? 이런데 들어가지면 진짜 레전드인데 들어가지진 않네요. 와, 난 저 성 꼭대기에 올라가 보고 싶어. 올라갈 수 없나? 여기서 포기할 민게임이 아니지. 허잇, 난 포기하자! 아, 자, 하나씩 할 수 있어. 이거 하니까 타워 오브 헬이 생각이 나네. 깔끔하게 포기하겠습니다, 여러분. 비밀 공간은 더 없나요? 내가 못 찾은 건가? 뭐 어쨌든 뭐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면서 되게 많은 게 바뀌어가지고 사실은 조금 안 좋게 바뀐 것도 많죠.
망게임이 됐다는 소리가 나올 정도로 바뀐 것도 많은데 뭐 또 건축하는 분들에게는 또 괜찮아요. 업데이트가. 나는 아까 저기 있던 베이비가 되게 궁금한데? 뭐하는 친구인지? 아, 따뜻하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어쨌든요, 오늘 이렇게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면서 새로 생긴 비밀 장소를 조금 찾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말고도 많은 비밀 장소를 혹시 찾은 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한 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밍바. 어우, 따뜻해.